네, 식구들 잘 계시죠? 저는 간만에 서울 쪽으로 오면서 비도 오고 또 차도 많이 막힐 것 같아서 기차를 타고 곧 전철을 탈 건데, 아무튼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서울을 잠깐 왔습니다. 잠깐 오면서 우리 식구들하고 함께 말씀을 좀 나누려고요. 아직까지도 저희 교회 안에 나는 누구 때문에, 나는 누구 때문에 이렇게 힘든 영혼들이 있어요. 제가 누구라고 말씀 못 드리고 아마 많을 거예요. 아마 정말, 정말 소수 외에는 아마 거의 대부분이 아닐까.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렇게 내려놓지 못하는 이유가 자, 여러분들 성령을 그렇게 의지하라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요, 성령을 의지하는 게 어떤 내용이냐? 당연히 말씀 안에서 성령님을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누누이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찍어서 제 음성을 보태서 올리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말씀을 우리가 보지 않으면 우리 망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 말씀은 우리 양심을 찌르고 말씀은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기 때문에, 말씀은 우리 마음을 정신을 차리게 하기 때문에 말씀을 가까이 안 하고 우리가 산다는 것, 제대로 산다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고로 저랑 끝까지 못 가는 분들, 아니요, 천안을 떠나서라도 또 잘 지낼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천안에 저랑 함께 머물면서 정말 끝까지 가고자 하는 분들은 말씀을 잡아야 되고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저랑 같이 가기 힘들 겁니다. 같이 말씀 볼까요? 에베소서 우리 4장 32절입니다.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를 용서하셨죠? 그 아들의 몸을 찢으면서까지 우리를 용서하셨다는 거죠. 그렇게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그렇게 우리 자신을 희생하면서 용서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보면 우리가 우리 양심이 맑아지고 우리 마음이 변화를 받아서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데, 이제 많은 우리 양심이 엉뚱한 영상들이나 엉뚱한 책에 집중하다 보니까 우리가 제대로 이 신앙일을 가기 힘든 겁니다. 아무튼 저는 여러분들이 끝까지 기록된 말씀을 이렇게 집중하고 말씀에 주목하고 말씀대로 걸어가는, 그래야 우리 마음이 정말 깨끗해지고 우리 양심이 맑아져서 주님 따라갈 수 있거든요. 또 우리 지체들도 용서할 수 있고요. 아무튼 말씀에 주목해서 우리가 용서할 수 없는 우리 주변 영혼들을 용서하면서 끝까지 같이 가기 원합니다.